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LBL 혁신산업 프로젝트 결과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팀명은 Kwon3D이며 팀장은 발표자 본인인 박건대입니다. 저희는 골볼 경기의 등급별 공격 및 수비 패턴 분석이라는 주제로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목차입니다. 목차는 서론, 연구 방법, 연구 결과 및 논의, 결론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연구의 필요성입니다. 시각장애인들의 스포츠 참여는 장애라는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스포츠 활동을 통해 운동기능을 발달시킬 수 있고 나는 아무것도 못한다는 생각이 아닌 긍정적인 자아개념과 열등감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포츠 활동을 통해 근육 발달 지체를 방지할 수 있으며 활동으로 인한 교우관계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시각장애인들의 스포츠 중 가장 대표적인 골볼 경기가 있습니다. 골볼 경기는 시각장애인만이 할 수 있는 스포츠이고 2차 세계대전 당시 재활을 돕기 위해 고안해낸 경기입니다. 첫 시작은 1976년 토론토 패럴림픽에서 시작하였으며 1980년 정식 종목으로 채택되었습니다. 국제시각장애인 체육연맹의 모든 국가가 실행하였고 우리나라에서는 1986년 제6회 전국장애인 체육대회에 처음 등장하였습니다. 점차 위상이 올라가고 있었던 저희 아시아에서는 2000년대 초반까지는 강국이었지만 시간이 지나 현재는 그 위상이 현저하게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골볼에 대한 연구들 또한 지금은 매우 부족한 상황입니다. 네, 이에 따라 저희 팀은 골볼의 경기력 향상을 위해 영상 분석이라는 방법을 통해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영상 분석은 경기에서 볼 수 있는 복잡한 스포츠 현상을 다양하게 기록하고 데이터를 근거로 의미 있는 정보를 객관적으로 도출하여 데이터를 체계적으로 기록하고 통계하는 기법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장애인 스포츠에서도 동일하게 적용시킬 수 있으며 정보 전달을 통해 경기력 향상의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골볼의 분석은 다른 종목에 비해 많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스포츠 시각 장애인 등급은 경기 종목에 따라 경기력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이 다르기 때문에 수행 능력을 통해 등급이 결정이 되고 선수 개인이 가지고 있는 시각 영향력의 발달 정도에 따라 경기력 차이를 살펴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였기에 저희 팀은 이를 바탕으로 등급을 적용시킨 데이터가 필요하다고 때문에 등급에 따른 경기력 분석을 실시하였습니다. 따라서 본 연구는 선수들의 등급을 나누어 공격 변인에서는 등급에 따른 투구 유형, 투구 구질, 투구 기술, 투구 방향, 공격 결과에 대한 공격 패턴을 보았고 수비 변인에서는 등급에 따른 수비 결과, 수비 부위에 대한 수비 패턴을 분석해 보았습니다. 이러한 연구를 결과를 통해 골볼 지도자 및 골볼 선수에게 과학적이고 객관적인 자료를 제공함으로써 경기력 및 경기 전술과 훈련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하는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연구 방법입니다. 먼저 연구 대상을 보시면 2021년 10월 말에 진행한 제41회 전국 장애인체전 남자 골볼 경기를 분석하였으며 참여한 팀의 수는 총 12개 팀이 참가하였고 분석 경기 수는 예선부터 결승까지 총 24게임을 분석하였습니다. 참가 인원은 B1 그룹은 35명, B2 그룹은 15명, B3 그룹은 5명으로 총 55명이 참가하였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B2 그룹과 B3 그룹을 하나의 그룹으로 합쳐 총 2개의 그룹으로 나눴습니다. 다음은 국제시각장애인 스포츠협회에서 규정한 시각장애인 등급에 따라 분류된 인원들이며 등급에는 B1부터 B3까지 있습니다. 간단히 설명드리면 B1은 아예 빛을 감지할 수 없는 전맹이며 B2와 B3는 시력은 있지만 정상인의 수치보다 현저히 낮은 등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연구도구입니다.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카메라 2대와 DART PC 프로그램, 엑셀, SPSS가 있습니다. 다음은 실험 절차입니다. 실험 도구 배치는 보시는 바와 같이 카메라를 설치하여 경기를 촬영하였습니다. 촬영된 영상은 DART PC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tagging이라는 기능을 이용해 분석하였고 짧지만 저희 팀이 tagging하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수가 동작을 취하면 화면을 정지시키고 왼쪽에 있는 선수 등급 그리고 어떤 형태로 공격 기술을 어떻게 어떠한 방향에서 어떠한 방향으로 그리고 공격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일일이 하나하나 다 저희가 입력을 해가지고 데이터를 쌓아갔습니다. 네, 촬영된 경기 영상을 토대로 분석을 진행할 때의 변인들입니다. 공격 패턴에서의 변인은 투구 유형의 traditional과 로테이션, 투구 구질에는 flat과 바운드, 공격 기술에는 traditional flat, traditional bound, rotation flat, rotation bound, 투구 구간에는 공의 시작인 origin, 그리고 공의 끝인 타겟, 방향에는 parallel, short, medium, long, extreme이 있으며 공격 결과에서는 공격의 총합, 골, 골 성공률, 공격 실패의 합, block out, 아웃, 파울볼이 있습니다. 수비 패턴에서는 수비 결과에 수비의 총합, 수비 실패, 수비 성공, 수비 후 아웃, 리턴볼, 수비 성공률이 있으며 수비 부위에는 상지, 몸통, 하지 이렇게 세 개로 나눴습니다. 투구 기술을 자세하게 보여드리기 위해 각 기술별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우선 traditional flat입니다. 다음은 traditional bound입니다. 다음은 로테이션 flat입니다. 다음은 rotation bound입니다. 다음은 투구 구간 및 투구 방향 정의입니다. 투구 구간은 왼쪽에 숫자로 되어 있는 구간은 공의 시작인 origin이며 오른쪽에 알파벳으로 되어 있는 구간은 공의 끝인 타겟으로 정의했습니다. 투구 방향은 1m씩 총 9개의 구간으로 나눴으며 투구 구간과 목표 구간의 조합에 의해 총 5가지 방향으로 정의했습니다. 첫 번째는 직선 방향인 parallel 방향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목표 구간을 기준으로 위, 아래 한 칸 내지 두 칸으로 벌어진 숏 방향입니다.
세 번째는 목표 구간을 기준으로 위아래 3칸 내지 4칸으로 벌어진 미디움 방향입니다. 네 번째는 목표 구간을 기준으로 위아래 5칸 내지 6칸으로 벌어진 롱 방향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목표 구간을 기준으로 위아래 7칸 내지 8칸으로 벌어진 익스트림 방향입니다. 마지막으로 자료 처리입니다. SPSS를 이용하여 통계 분석을 실시하였으며 자료 처리는 첫 번째로 B1 그룹과 B2, B3 그룹에 대한 공격과 수비 패턴의 파악을 위해 빈도 분석 및 교차 분석을 실시하였고, 두 번째로는 두 그룹 간의 공격성과 수비성의 비교 분석을 위해 비모수 통계 방법인 만 히트니스 검증을 실시하였습니다. 각각 유의 수준 0.05 미만으로 설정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연구 결과 및 논의입니다. 첫 번째로 등급에 따른 공격 패턴 빈도 분석의 등급별 투구 유형 분석입니다. 투구 유형은 로테이션이 B1, B2, B3 그룹 모두 높다고 나왔으며 각각의 등급에서 투구 유형의 비율을 살펴봤을 때 B1에서 나타나는 비율의 차이보다 B2, B3 그룹에서 나타나는 비율 차이가 훨씬 더 크게 나타났습니다. 이는 로테이션인 고난이도 기술을 구사하기 위해 B2, B3 그룹이 B1 그룹보다 시각적인 측면에서 더욱 이득이 있으며 이는 훈련에서도 기술 습득이 더욱 유리하기 때문에 고난이도 기술을 더욱 많이 사용할 수 있어 이러한 지표가 나왔다고 사료됩니다. 두 번째로 등급별 투구 구질의 분석에서는 바운드 유형이 B1, B2, B3 그룹 모두 높다고 나왔으며 투구 구질에서는 투구 유형만큼의 비율 차이가 크지 않은 것으로 나왔습니다. 바운드가 많은 비율을 차지한 것은 단순히 굴려서 투구하는 플랫보다 상대적으로 예측하기 어렵고 수비 선수가 막더라도 튕겨서 득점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바운드 구질을 많이 투구한 것이라고 사료됩니다. 다음은 등급별 득점 여부에 따른 투구 기술 빈도입니다. 두 그룹 모두 로테이션 바운드를 이용한 득점의 비율이 높았으며 B2, B3 그룹에서 B1 그룹보다 12.7% 높은 비율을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비율을 보시면 B1 그룹은 서서 던지는 traditional 기술에서 B2, B3 그룹보다 높은 비율을 나타내지만 점점 기술의 난이도가 올라가 회전을 하며 던지는 로테이션 기술에서부터는 B2, B3 그룹이 높은 비율을 나타냈습니다. 이는 B2, B3 등급의 시각장애인이 B1 등급보다 기술 습득에서 과정에서 신체 능력 차이에 의해 기술 구사 능력의 차이가 있어 이러한 결과가 나왔다고 사료됩니다. 다음은 등급별 투구 및 목표 구간의 빈도 결과입니다. 두 그룹 모두 유의한 차이가 있었으며 B1의 경우는 8번에서 많은 빈도를 차지하였고 B2, B3 그룹은 2번에서 가장 많은 빈도를 차지하였습니다. 타겟은 높은 빈도를 보이는 GF와 DC 구간으로 보시는 바와 같이 숏 방향으로 주로 던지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보시는 사진과 같이 수비 형태가 센터 선수가 레프트와 라이트 선수보다 앞으로 나와 있는 수비 형태이기 때문에 선수와 선수 사이로 공을 넣기 위하여 GF 그리고 DC 방향으로 빈도수가 높게 나온 것이라고 사료됩니다.
다음은 등급별 투구 방향 빈도 분석입니다. 두 그룹 모두 숏 방향에서 비율이 가장 높았으며 B2, B3 그룹이 B1 그룹보다 2.4% 더 높은 것으로 나왔습니다. 이는 앞서 언급한 선수와 선수 사이를 공략하기 때문에 숏 방향으로 많이 투구하는 것으로 사료되고 가장 낮은 비율의 방향은 두 그룹 모두 익스트림 방향이었으며 익스트림은 거리가 가장 긴 투구 방향이기 때문에 성공률이 낮아질 수가 있어 투구 비율이 적은 것으로 사료됩니다. 다음은 등급에 따른 수비 패턴 분석으로 블록 부위에 따른 수비 빈도 결과입니다. 우선 전체적으로 두 그룹 간의 비율 차이는 크게 없었습니다. 하지만 부위별로 보았을 때 두 그룹 모두 상지의 비율이 낮았습니다. 이는 몸통과 하지와는 다르게 수비할 수 있는 표면적이 낮기 때문에 사용 빈도가 낮은 것으로 사료됩니다. 반대로 두 그룹 모두 몸통과 하지에서 비율이 높게 나왔습니다. 이는 상지에 비해 표면적이 넓고 빠르게 오는 공을 몸을 이용해 막거나 발로 차서 수비하는 경우가 경기에서도 나타나 상지보다 안정적으로 수비할 수 있기 때문에 비율이 높다고 사료됩니다. 다음은 등급에 따른 공격성 분석입니다. 첫 번째로 등급별 공격 결과에 따른 비교 분석에서는 전체적으로 B1 그룹보다 B2, B3 그룹이 좀 더 높은 지표를 보였으나 큰 차이는 없다고 나왔습니다. 하지만 B2, B3가 좀 더 공격적인 지표를 보여주고 있으며 골 성공률도 B2, B3 그룹이 좀 더 높았습니다. 실제로 해외 선행 연구에 의하면 B1 그룹보다 B2, B3 그룹이 더 높은 수준의 공격 효율을 달성했다고 보고되었고 선행 연구의 바탕은 2012년 런던 패럴림픽 경기 분석에 의한 자료이므로 아직은 그들의 수준에 미치지 못하기 때문에 등급 간의 큰 차이가 없다고 사료됩니다. 그리고 B2, B3가 골에 대한 골 성공률은 높지만 그만큼 공격 실패의 합과 아웃에 대한 값이 B1 그룹보다 더 높았습니다. B2, B3 그룹은 공격에 대한 실수를 줄이면 더욱 높은 공격성에 대한 데이터가 나올 것이라고 사료됩니다. 다음은 투구 기술에 대한 비교 분석입니다. 로테이션 플랫과 로테이션 바운드 기술에서 유의한 차이가 있었고 B2, B3 그룹이 B1 그룹보다 높은 지표를 보였으며 두 그룹 모두 로테이션 바운드 기술을 선호하고 있으며 골 측면에서도 높은 지표를 보이기 때문에 힘을 더욱 올릴 수 있고 상대에게 혼란을 주는 로테이션 바운드가 골 확률이 높다고 보여집니다. 이는 확률적으로 득점하기 좋은 로테이션 바운드 기술을 B2, B3 그룹이 더욱 잘 활용하고 있다고 사료됩니다. 다음은 등급에 따른 수비력 분석입니다. 전체적으로는 B1 그룹보다 B2, B3 그룹이 수비성에서 높은 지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수비 성공률을 보시면 유일한 차이를 보였으며 B2, B3 그룹이 B1 그룹보다 높은 수비 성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비 후 아웃에서 B2, B3 그룹이 B1 그룹에 비해 수비 후 아웃에 대한 값이 더 높았습니다. 이는 B2, B3 그룹이 B1 그룹보다 수비 시 공은 잘 막아대지만 수비 후 공을 캐치하는 능력에서는 조금 떨어지는 것이라고 사료됩니다. 골볼 게임 특성상 수비 후 아웃이 되더라도 공격권은 이제 수비팀에게 있기 때문에 큰 영향은 없지만 속공 등 상대에게 시간을 주지 않기 위해서는 B2, B3 그룹이 수비 시 캐치하는 능력을 키워야 된다고 사료됩니다.
다음은 등급별 수비 부위에 대한 비교 분석입니다. 전체적으로 유의한 차이는 없다고 나왔으나 블록에서 B2, B3 그룹이 B1 그룹에 비해 전체적으로 높은 값이 나왔습니다. 블로크 골에서는 두 그룹 모두 몸통에서 낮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상지와 하지에서는 B1 그룹이 B2, B3 그룹에 비해 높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큰 차이는 없지만 B1 그룹이 B2, B3 그룹에 비해 수비적인 부분에서 부족하다고 사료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결론입니다. 먼저 등급에 따른 경기력 빈도 분석에 대한 결과를 정리하면 첫 번째로 두 그룹은 투구 유형에서 로테이션 유형이 가장 많이, 많이 사용하였으며 투구 구질은 두 그룹 모두 바운드 구질을 많이 사용하였습니다. 두 그룹 모두 로테이션 바운드 기술을 가장 많이 이용하였으며 두 그룹 모두 숏 방향으로 투구가 가장 많이 나타났고 투구 및 목표 구간은 2와 8에서 C와 G 방향으로 가는 값이 많이 나타났습니다. 두 그룹 모두 상지의 사용이 낮았고 몸통과 하지의 비율이 높았습니다. 이를 토대로 두 그룹 모두 게임에 대한 전술적인 부분에서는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다음은 등급에 따른 공격 및 수비 변인에 대한 비교 분석입니다. 첫 번째로 공격 결과에서 B2, B3 그룹이 B1 그룹보다 전체적으로 우수한 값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로테이션 바운드 기술에서 B2, B3 그룹이 B1 그룹보다 더 많은 투구와 득점이 나왔습니다. 세 번째로 숏 방향에서 B2, B3 그룹이 B1 그룹보다 높은 투구와 득점이 나왔습니다. 네 번째는 수비 결과에서 B2, B3 그룹이 B1 그룹보다 전체적으로 우수한 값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수비 부위에서 두 그룹 모두 몸통을 사용한 수비가 높았으며 하지에서 높은 블로크 골의 값이 보였고 B1 그룹이 B2, B3 그룹보다 높은 블로크 골의 값이 나왔습니다. 이를 토대로 로테이션 바운드로 숏 방향 투구 시 득점이 높았으며 B2, B3 그룹이 B1 그룹보다 우수한 값을 보여주었습니다. B2, B3 그룹이 B1 그룹보다 골 성공률 및 수비 성공률에서 높은 값을 보였고 B2, B3 그룹은 공격 실수 및 아웃에 대한 실책이 B1 그룹보다 높게 나왔기에 B2, B3 그룹은 실수를 줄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수비 시 두 그룹은 몸통으로 수비를 늘려야 하며 B1 그룹은 하지의 실책 비율을 감소하여야 할 것입니다. 네, 이상으로 저희 팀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